안녕하세요. 신성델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2일 월요일이고요. 자, 오늘 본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신성델타테크는 지속적으로 보합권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 제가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신규로 접근을 희망하시는 분들, 제가 매일같이 매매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 변동성이 없는 상황, 지금 여기서 시세를 만들어 주고 난 이후에 변동성이 없는 상황에서 굳이 같은 금액대에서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어차피 벌어질 일은 1, 2% 마이너스 3%, 그죠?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3% 내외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날 매수할 때랑 이날 매수할 때랑 어차피 큰 변동성이 없는 상태에서 나는 분할로 나눠서 매수를 했지만 어차피 평단은 같아. 그러면 별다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앞에서 시세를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이 금액대에서 큰 변동 없이 내가 이날 몰빵을 친 거랑 이 분할로 쪼개서 내가 몇 차례 매수를 진행했지만 평단이 같은 거랑 어차피 몰빵한 거는 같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있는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신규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자, 1차로 매수를 진입하셨다라고 하면 지금 대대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잖아요. 그죠? 지금 움직이지 않아도 보합권이어도 약수익이어도 약손실이어도 지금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마셔라. 1차적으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하면 이런 변동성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2차 매수 타점은 아직 유효하지 않다, 적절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매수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거듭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매수를 진행하느냐? 자금이 확보되신 신규 분들이라든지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자, 자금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신규로 투입할 수 있는 이런 주주분들이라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매일같이 체크해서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자, 지금같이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큰 변동성 없이 5월 12일입니다. 자, 5월 12일 오늘. 자, 이런 변동성이 없을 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도 움직임이 없고요. 보합권에서 주가를 관리하고는 있는 상황이다. 자, 단기 시세가 들어왔던 캔들의 시가를 기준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자, 그게 바로 이 금액입니다. 자, 이때에 들어왔던 51,000원 저점을 찍고 현재 옆으로 횡보 중인 상황. 그쵸? 자, 그러면 1차적으로 매수하고 2차적으로 매수하고 3차적으로 매수. 어차피 몰빵이란 소리예요. 자, 그러면 1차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변동성에 대해서 2차 자금 이런 것들을 확보해 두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응을 하셔라. 그쵸? 자, 그 수익을 챙겨놓고 나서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발생을 했을 때 예수금을 쌓아놓은 것 가지고 2차적인 적절한 자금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다. 자, 이해되시죠, 이제? 자, 이거는 이제 두 번 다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00% 무료 이 공간 안에서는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 이것도 오늘 제가 제시를 해드린 겁니다. 자, 설정해드린 이 라인. 자, 추세를 전환하고 하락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 삼성공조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하지 않았겠죠. 그쵸? 자, 하지만 지금 이 하락을 멈춰주고 난 이후에 보세요. 상승 우상향을 멈추고 나서 여기서 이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 추가적인 이탈이 진행이 되었다. 그랬으면 안 드렸겠죠. 하지만 지금 이런 모습, 긍정적인 모습이 보여주면서 14,400원 의미 있는 구간에서 현재 지지를 받아주면서 살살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게 뭡니까? 14,400. 삼성공조 한번 볼게요. 삼성공조. 자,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1차적으로 매수를 진행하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 이때 여러분들 목표가 체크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겨 놓으셔라. 그러면 예수금이 쌓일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리고 또 밑에 자, 전진건설 로봇. 전진건설 로봇은 제가 이 구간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보셔라. 매매 가능한 구간이다. 자, 동일하죠. 상승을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이 상승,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고 이 추세선 따라 이렇게 밀렸습니다. 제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도 공부 강의 영상 올려드렸고, 자, 추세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적어드릴게요. 추세선에 대해서 매수 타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하향 추세를 그려놓고 난 이후에 지속적으로 돌파가 나오지 않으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그 하락이 나왔을 때 영원히 잠이 들 것이냐, 어느 일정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의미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것이냐. 근데 이렇게 하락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또 하락이 나올까봐 매매를 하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하락이 나왔을 때 매매를 진행을 해야 하락이 진행된 부분에서 상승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못한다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친절하게도 이렇게 설정해드린 35,300원, 41,400원, 47,500원, 49,000원 이렇게 제가 금액을 알려드리고 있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추세를 벗어나는, 여기서도 못 벗어난 추세를, 자, 이런 조정을 만들어내고 지지를 받아주고 난 이후에 우상향을 하면서 이때도 만약에 돌파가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런 그림이 나왔겠지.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그림이 발생을 했다라는 건 뭐예요? 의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47,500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본다든지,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매수할 수 있는 가능 구간이다, 매매 가능 구간이다 라고 알려드렸다라고 하면 1차적으로 매수가 들어가줬다. 그쵸? 이 구간에서 드렸으니까. 자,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전진건설 로봇 제가 언제 드렸었냐? 전진건설 로봇. 자, 보시게 되면 이때 제가 알려드렸고, 그리고 나서 자, 언급 이후 안 움직이는 듯 했지만 결국 저점에서 잡아놔야 큰 수익이 발생한다는 거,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린다. 이거 타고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들. 자, 올라타고 가다 보면 4월 15일, 자, 정확합니다, 여러분들. 자, 3만, 이런 하락이 진행이 되고 난 이후에 의미 있는 구간에서 35,300원, 그쵸? 35,300원에서 지지를 받아주었다. 자, 그러면 41,400원 여기서 지지받지 못하고 상승이 나올 것 같아서 나 1차적으로 매수할 것 같은데, 그런데 하락이 나와서요. 그러면 하락이 나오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뭐 비중 축소를 하시던지 손절을 진행하고 나서 다음 타점을 노려보시던지, 자, 그리고 나서 수익이 나오면 어차피 수익으로 이 손실 구간을 만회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쵸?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했다? 그러면 41,400원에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나오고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쵸? 자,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그 금액과 그 타점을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의미 있는 구간, 여러분들에게 근접한 라인에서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 라인을 그어 놓은 것은 알겠으나 언제 매매할지 몰라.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매 가능한 구간입니다. 손절가가 짧습니다. 손익비 대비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이 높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 친절하게. 자, 여기서 매매를 진행하신 분들, 현재까지 54,800원까지 오신 분들은 대략 30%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다. 그러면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금액이 1,000만 원이다. 그러면 1차로 매수를 진행하면 500만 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맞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2만 이때, 자, 31,180, 31,180원. 31,800원이네. 죄송합니다. 자, 31,800원에서 2차 매수가 들어간다. 그죠? 지지받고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2차적인 자금을 남겨놓았다. 그런데 500만원으로 지금 현재 수익 중이다. 그러면 500만원에 30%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50만원의 수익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쵸? 자, 이런 것들. 자, 신성델타테크, 뭐 에코프로머티, 현재 뭐 포스코홀딩스 제가 지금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들, 뭐 레인보우로보틱스 현재 조정 진행 중인 종목들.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알겠으나 언제 상승이 나올지 모를 때, 자, 이런 기간에 기회비용을 이렇게 날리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죠? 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 고점에 물렸으나 일단 여기서 하락 이탈, 라인 이탈, 라인 이탈 될 때 비중을 축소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들, 현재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 자, 이런 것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 하시면서 예수금 쌓아 나가신다면 보세요. 여기서 물려가지고 전전긍긍 하시고 언제 올라올지 몰라. 그런데 이 평단이 올라올 때까지 나는 꼼짝달싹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 구간에서 내가 비중을 20%든, 자, 일정 구간에서 내가 비중을 축소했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평단도 낮추고 수익도 챙겨볼 수 있는 이런 매매 포인트와 전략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다 나오고 알려드린다 이거예요. 그쵸? 자, 이런 것들 알려드렸고, 자, 보세요. 자, 집중해 주셔라. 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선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정책 관련주.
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말씀드려서 하루아침에 모든 시세가 끝나지 않는다. 자, 이런 대대적인 이슈가 지금 현재 강하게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대략적으로 남은 기간은 보름 15일. 자, 이 15일 중에서 거래일이 며칠 안 됩니다. 자, 세력들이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시간, 엄청난 급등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 대선 테마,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 정책 관련주 반드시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거래 일수는 많지 않아요. 집중해서 단기간 수익 끌어올립시다. 이런 대대적인 이슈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 그쵸? 여러분들이 얼마나 손실을 보셨다 할지언정 이 주식은요, 여러분들 수익 나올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런 구간에 물렸다, 그리고 이런 높은 구간에 물려 있다. 여러분들이 시도를 하지 않으신다. 시도를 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나는 이 손실만 보고 있는 상황이다. 언제 여기까지 올라올지 모르는 상황에 넉넉히 기다리고 있지 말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내가 여기에 1000주가 있고 100주가 있다라고 하면 그 일부 단 10주, 단 100주라도 빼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 이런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신 이후에 예수금을 쌓아가고 난 이후에 이런 구간에, 의미 있는 구간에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타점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신다. 그러면 이 구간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평단이 낮춰졌죠. 자, 평단이 낮춰져서 이 목표가 저항 구간, 정확히 잡아드린 이 저항 구간, 이 안으로만 들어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 또는 뭐예요? 탈출이 가능하다. 이 탈출이 그냥 탈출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1,000만 원이 묶이고 1억이 묶이고 이런 자금을 여기서 완벽하게 돌파하고 올라오지 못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 자금 못 씁니다. 그쵸? 영원히 못 쓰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구간으로만 들어온다라고 하면 어떻게든 저항 구간 때리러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잡아드렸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이 라인에서 제가 잡아드렸잖아요. 이 초록색 동그라미에서 잡아드린 이후에 여기 41,000원, 41,000원 손익비 짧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 진입하셔도 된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제가 만들어 드렸잖아요, 시세를. 그쵸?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든 없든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시세를 제공해 드렸다. 자, 이런 것들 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금요일날 오늘 계속 말씀을 드린 거예요. 시도를 해 보셔야 된다.
그죠? 자, 지금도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이미 여기서 수익이 발생을 했다. 자, 그래도 괜찮습니다. 시장은 매일같이 돌고 도는 수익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퇴사나 꿀벌, 강력하게 지금 화력이 엄청난 이런 종목들 제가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 오늘 실패한 동방케미컬과 우리로, 자, 꾸준하게 관심 가지셔라. 대응 라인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꿀벌 ATM 제가 언제 금요일날 매수하라고 제가 올려드렸죠. 5월 12일날 월요일 매매 종목이다. 클라우드웍스 26% 성공했고요. KCT 11% 성공, 한국정보인증 16% 성공. 자, 당일의 수익이 나오면 정말 완벽한 기회죠. 우리가 예수금을 쌓아 놓을 수 있는 완벽한 기회. 근데 눌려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왜냐? 눌리면 눌린 만큼 그 수익이 보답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동방케미컬 우리로 제가 대응 라인 적어드리고 이 라인대로 여러분들이 매수만 진행한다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자, 한국 PIM 제가 자, 이거 간단하게 보고 마칠게요. 자, PIM 제가 여기서 다시 대응 라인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ATM 강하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것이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매 진행을 했어요. 자, 상방에서 조정이 받고 빠르게 상승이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하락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5월 9일이에요. 5월 9일 날 자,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추가적인 하락이 진행이 되면서 제가 라인을 미리 설정해 드렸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날 이날 미리 이렇게 설정해 드린 라인들, 이 라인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했다. 그러면 이 라인에서 정확하게 타점 주고 16,000원대 정확한 타점 주고 어떻게 됩니까? 아래꼬리 말아 올렸어요. 그리고 현재 시간 외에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한국 PIM. 자, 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지금 타점을 한 차례 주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1차, 2차적으로 매수하실 수 있었던 분들, 자, 그러면 1,000만원 운영했을 때 500만원 1차 들어가고 2차 구간에서 16,000원대 500만원 2차 구간 들어갔다. 또는 14,900원까지 기다려보려고 아직 500만원을 진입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도, 자, 500만원 현재 시작과 동시에 매수하신 그 금액 언저리까지 단숨에 치고 올라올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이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전고점 한 번 더 때리러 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매 진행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유라테크도 제가 뭐라 그랬죠? 자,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어요. 신성델타테크 다시 오늘 제 영상 다시 보시는 분들은 유라테크 잡아보셨어야 됩니다. 제가 이 의미 있는 구간 내에서 다시 잡아볼 수 있는 구간 설정해 드렸고, 여기서 타점 제공해 드린 이후에 16% 상승이 나왔어요. 자, 유라테크 한번 볼게요. 유라테크 제가 어느 구간에서 드렸나? 자, 1점 이날, 그죠? 이날 5월 7일 날 이런 상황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쌍바닥을 찍어주는 이 W 반등 나와주는 미세하게 움직임을 보여줄 때, 자, 10,960원과 10,200원 이 사이에서 매매가 진행이 되어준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자, 엄청난 수익을 챙겨드렸던 종목, 그리고 기가 막히게 의미 있는 라인에서의 반등. 자, 부담 없는 손절가의 위치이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 구간에서 제가 설정을 해드려서 타점을 제공해드렸어. 자, 그러면 10,200원이 깨진다. 그러면 10%의 손절 구간이 발생이 되겠죠. 하지만 10,900원대 매매하시는 1차 구간, 그 2차 구간에서 10,200원대의 2차 구간을 설정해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마이너스 10%가 나오질 않죠. 자, 마이너스 5% 나온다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런데 매매를 진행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0,900원에 여러분들이 1차 진입을 했다. 그런데 내가 10,200원까지 라인을 설정해드렸기 때문에 10,200원까지 기다렸다 2차 매수 타점을 내가 설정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오질 않아. 그러면 일단 1차 매수 타점 가지고 기다리란 소리예요. 자, 그리고 나서 10,900원에 매매를 진행했다. 11,000원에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하더라도 10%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다. 오늘 최고점에 매도를 못했다 하더라도 이 금액이 이탈되지 않으면 오늘 10%가 뭡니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10% 이상의 수익이 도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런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시세가 나온 이후의 영상을 봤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재명 정책주, 이재명 테마주, 이재명 후보 관련주, 자, 이런 것들 제가 다 소통방에 녹여놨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ATM 종목 나갈 겁니다. 자, 이 종목들 눌렸을 때 매수하실 수 있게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 머티리얼즈도 보시게 되면 자, 언급 시점, 제 언급 시점 앞에서 언급해드리고 상승 만들어내고 그리고 조정이 찾아왔지만 내가 매수한 시점 이후에 자, 이런 큰 상승 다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하락이 진행이 되고 난 이후에 제가 알려드린 이 우하향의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는 흔적에서 자, 정확하게 이런 타점을 제공해 드렸다. 그죠? 자, 이것은 틀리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제가 올려드린 강의 영상만 보시더라도 자, 뭐 소통방 아니고 유튜브 찾아보지 않아도 여러분들 자, 이런 매수 타점 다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매수 타점 잡아서 몰빵하지 않고 1차 매수가 들어간다. 자, 분할로 매수가 들어간다. 그러면 오늘 같은 상승 충분하게 먹을 수 있죠. 8% 이상, 10% 이상. 자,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신성델타테크 지금 내가 지금 요 고점에 물려가지고 자금 회전 안 되고, 자, 크림의 떡만 계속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막 매매하고 싶어서 미치겠잖아요, 지금. 제가 그래서 올려드렸어요. 자, 이거 지금 정상적으로 상승하는 거 없다. 평화홀딩스 정책 관련주, 평화산업 정책, 정책이 아니라 그 대선 인물, 어쨌든 대선 관련주, 대선 관련주, 뭐 대선 관련주, 대선 관련주, 대선 관련주, 다 대선 관련주, AI, 뭐 전부 다 AI, 뭐 대선 관련주, 대선, 대선 다 대선이에요, 이거. 그쵸? 자, 이런 종목들, 응? 다 대선, 다 대선. 자, 지금 이런 대대적인 이슈가 발생되고 있는 상황에 여러분들 그림의 떡 쳐다보고 계시지 말라는 거예요. 자, 단 한 주라도 매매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면 수익률 여러분들 계산 되잖아요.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 거 언제 올라오는지, 그런데 내가 정확하게 어디서 매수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10주 손해보고 아, 비중 축소한다? 근데 10주도 막 잃을 것 같아. 이미 다 상승이 나온 것 같아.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타점 다 잡아드린다고요. 신규 타점 언급한 이후에 꾸준히 상승 진행, 우상향 진행, 진행. 그러면 여러분들 뭐예요? 수익.
이겁니다. 자, 이렇게 매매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에 제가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퇴사남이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퇴사남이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010-5799-3355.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제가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신성델타테크 두려움 아직 많이 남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앞에서 벌어질 일 몰라요, 여러분들. 그쵸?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여기서만 하더라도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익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 뭐 해야 돼요? 예수금 쌓아 나가야죠. 예수금 쌓아 나간 이후에 자, 바닥권에서 움직이지 않을 때 빠르게 움직여서 비중을 세게 실어서 평단을 낮추자. 이게 우리의 완벽한 전략이다. 제가 우리 상상주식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신 이 많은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을, 그쵸? 최선의 전략을 제공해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정책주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자, 강력한 인물로 손꼽히는 이 현재 상황에 지금 이재명이냐 김문수냐 누구냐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미리 빨리 잡아가지고 우리 수익 볼 수 있는 돈 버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재명 정책주, 이재명 관련주, 대선 관련주 지금 빠르게 움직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010-5799-335 정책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입장 도와드릴 소통방 지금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남겨주세요. 자, 오늘 대응은 오늘로 마치겠고요. 자, 내일 대응은 내일 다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